예, 팔월 칠일 월요일 아침 묵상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오늘도 주시는 말씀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눈과 귀를 열어서 깨닫게 하시는 일용할 양식이 여러분들의 삶에 힘이 되고 용기가 되고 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읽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라. 가서 통곡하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지 말라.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으며 인자와 사랑을 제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큰 자든지 작은 자든지 이 땅에 더 죽으리니 그들이 매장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겠고 자기 몸을 베거나 머리털을 미는 자도 없을 것이며 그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며 그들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상사를 위하여 음, 위로의 잔을 그들에게 마시게 할 자가 없으리라. 너는 잔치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앉아 먹거나 마시지 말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를 내가 너의 목전 너의 시대에 이곳에서 끊어지게 하리라. 내가 이 모든 말로 백성에게 말할 때에 그들이 너에게 묻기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큰 재앙을 선포하심은 어찌 됨이며 우리의 죄악은 무엇이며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범한 죄는 무엇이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대답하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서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나를 버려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음이라. 너희가 너희 조상들보다 더욱 악을 행하였도다. 보라, 너희가 각기 악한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행하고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내어 너희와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땅에 이르게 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주야로 다른 신들을 섬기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함이라 하셨다 하라. 아멘. 음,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살아가는 삶 가운데 가장 기쁜 일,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죠. 근데 가장 기쁜 일 중에 하나가 아, 어, 정말 좋은 짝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또 그 안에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얻는 그런 일들, 이렇게 축하받을 만한 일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정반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같이 아파하고 슬퍼해야 하는 대표적인 일 중에 하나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음을 맞아 떠나보내는 일, 그것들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슬퍼하는 자와 같이 울고 기뻐하는 자와 같이 즐거워하라 라고 말씀하시고요. 예수님 자신도 세례 요한의 예를 들면서 이 세대, 이 세대를 되게 호되게 야단치시죠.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고 같이 울어주지 않는 이 세대. 예. 신앙을 가지고 산다라는 것은 이렇게 일상을 같이 나누고, 아, 동고동락, 그러니까 슬픔과 기쁨을 같이 하는 것을 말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스라엘을 향하여 이렇게 얘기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속에서는 이 아주 가장 기본적인 이 얘기, 동고동락의 이 기쁨들에 대해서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같이 슬퍼하지도 말고 같이 기뻐하지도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가장 기본적인 공감과 위로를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은 단호하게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오해할 수는 없습니다. 아, 하나님의 이 명령이 예레미야로 하여금 어, 이스라엘이 겪게 되는 그런 문제들에 공감하거나 같이 아파하고 동참하지 말라는 말인가? 그런 건 아니죠. 오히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더 권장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를 넘어서는 어떤 상황, 당황스러운 상황, 가장 기본적인 기쁨과 슬픔을 같이 할 만함을 훌쩍 뛰어넘는 상황을 맞게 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음, 그 최근에, 최근 아니죠. 조금 시간이 됐는데 제가 어, 잘 아는 지인 중에 어, 두 분이 어, 부인을 잃었어요. 한 분은 급작스럽게, 아, 두 분 다 거의 급작스럽게, 예, 하나님 나라로 가셨는데 그 남편 되는 두 분이 어, 지금 벌써 몇 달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어, 계속 그 문제에 대해서 아파하고 그 슬픔 견디지 못해 하는 것들을 봅니다. 음, 어떤 경우는 슬픔을 같이 한다라고 말할 때 위로의 말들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슬픔이 극한 것으로 아, 그렇게 다가올 수 있어요. 즐거움도 마찬가지죠. 너무 좋으면 소리도 지르지 못하는 거죠. 너무 아프면 아픔을 느낄 수 없고 너무 당황스러운 일 앞에서는 위로의 말조차 위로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경고하시는 말, 말의 핵심은 여기에 있는 거죠. 너에게 당할 그 일이 악소리도 낼 수 없을 만큼 당황스럽고 급박한 것일 거다. 아주 심각한 것일 거다. 이런 거죠. 그런데 흥미로운 건 그 다음 부분이죠.
예레미야에게 이것을, 이 경고를, 이 심판을 얘기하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얘기하냐면, 네가 그렇게 말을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뭐가 문제죠? 왜 이런 일을 당하게 되죠? 라고 물어볼 거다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 잘 지내고 있고 나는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나한테, 우리한테 왜 이런 일들이, 무엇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일들을 겪어야 됩니까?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라는 거죠. 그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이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하고 그저 하던 대로, 우리의 마음에 끌리는 대로 모든 신을 섬기다가 정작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였다. 너희 조상들보다 훨씬 더 악한 그런, 어, 오늘 말씀을 이렇게는 읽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에 아니면 어떤 삶에서 윤리적인 어떤 것들을 들춰보는 그런 개인적인 잘못을 지적하는 그런 본문은 아닌 것 같아요. 예레미야의 지금 계속되는 말씀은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음, 이 세상의 악함들과 이 시스템들과 당연히 생각하는 많은 것들, 세상뿐 아니라 우리 자신들도 당연히 생각하는 것, 익숙한 것들, 마음에 끌리는 것들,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심각하고 깊고 예, 그 단단하다. 그래서 결국 문제가 뭐냐면 자기가 뭘 놓치고 있는지, 자기가 뭘 모르고 있는지, 못 깨닫고, 못 깨닫고 있는지를 모른다는 것이 되게 중요한 핵심이에요. 제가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얘기대로 다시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거죠. 우리가 세상을 열심히 사는 것을 문제 삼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어저께 말씀대로 얘기를 하면 어, 광야에서 어떻게 불평할 수 있어요. 그걸 뭐라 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불평할 수도 있고 열심히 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살아서 어떤 것을 얻을 수, 쟁취할 수 있고 성취할 수 있어요. 또 불평하다가 낙심할 수 있어요. 네. 그러나 그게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기대한 대로 됐던 그렇지 못하던 우리의 눈과 마음과 생각이 여기에 갇혀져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갇혀져. 그래서 이거에 영향을 받고 이것으로 다라고 생각하며 사는 거죠. 그랬을 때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신앙을 회복하고 기도를 회복하고 이런 것이 아니에요. 그것보다 훨씬 더 깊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오늘 얘기 끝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쫓아내서 그들이 밤낮으로 다른 신을 섬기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우리는 누군가를 섬기고 의지하고 무언가를 기대하고 불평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다른 신이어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다른 신이라는 게 결국 뭐겠어요? 우리가 기도하면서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도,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면서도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내가 소원하고 내가 바라고 내가 힘들어하는 그것들을 해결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린다면 그것이 사실은 가장 큰 문제라는 거죠. 그 속에서 은혜를 받았다고 복 받았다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우리가 막 간증하고 찬양한다 하는 것이 오늘 이스라엘의 모습과 똑같다는 거예요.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모양을 띌 거냐, 어떤 것을 신앙적으로 열심히 할 거냐의 문제가 아니고 근본적으로 내 속에 내가 뭘 보고 뭘 느끼고 뭘 깨닫고 또 뭘 소원하며 사는지를 들여다봐야 돼요. 그것 때문에 정작 하나님의 마음을 보지는 못하지 않았는가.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배우는 일에 방해되는 게 뭔지를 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저는 우리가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오셔서 여기 너머를 보지 못하는 지점이 어딘지 우리의 눈과 마음과 귀를 묶어서 사로잡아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을 향하여 용기를 내고 혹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마음을 가지고 간절함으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게 무엇인지를 볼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그 자리로 가서 마음을 열고 고치고 순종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라고 오늘 아침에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 하나님이 순종하라고 하시는 것에 기꺼이 순종하고 그 지혜로, 그 용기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령님이 아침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에게 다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눈과 귀를 열어서 우리가 마땅히 보아야 할 것인데 우리의 염려와 걱정 때문에, 우리의 신남과 우리의 자랑 때문에 가려져 있는 그것들, 그것들 걷어내게 하시고 다시 깨닫게 하셔서 더 많이 용기 내서 사랑하게 하시고, 더 많이 용기 내서 칭찬하게 하시고, 더 많이 더불어 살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